추석 연휴에 학원에서 이런저런 특강을 열 겁니다. 연휴라고 늘어지기 쉬운데 마침 자신이 부족했던 부분을 채워주는 강좌가 있다면 적극 이용해보는 것도 추천해요. 다만 그렇게 하려면 일단 자신에게 뭐가 부족한지를 알아야겠죠? 올해 응시한 모의고사 쭉 살펴보면서 자신의 약점이 뭔지 찬찬히 검토해보세요. 만약 비문학 독서가 약하다면 단돈 1만원으로 6일간 즐길 수 있는 제 추석특강 프리패스를 추천합니다. 특히 기출분석이 아직 완벽하지 않은 친구들은 전개년 기출분석의 추월차선 1, 2 꼭 완강해보길 추천하고요. 만약 기출분석이 충분히 됐고 1, 2등급이 나온다 그러면 제 심화 강좌인 머리야 터져라, 이거 6시간 반밖에 안 되거든요. 쭉 한번 공부해보는 걸 추천해요. 다만 이 추석특강 1만원 프리패스는 선착순 100명만 모집하는 거라서 금방 마감될 수 있어요. 자세한 내용이 궁금한 분들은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.
좋아요, 구독!
그리고 만약 아직 문학작품 정리가 덜 끝났어, 이런 친구들이 있다면 제가 어떤 거 추천할지 다들 알죠? 유튜브 영상으로도 댓글로도 여러 번 추천했던 10분의 문학 유튜브 정주행을 추천합니다. 참고로 최근 이 선생님께서 레몬의 10분의 문학이란 책을 무려 김영사에서 출간하셨는데 이 책에 제가 추천사를 쓰기도 했어요. 유튜브 내용을 책으로 만드시면서 수능이나 내신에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도록 꼼꼼하게 많은 신경을 쓰셨더라고요. 여기 목록 보면서 공부하지 않은 작품이 많다면 추석 연휴 이 책 한 권 꼼꼼하게 읽어보는 거 정말 추천드립니다. 참고로 제가 그간 이 선생님 유튜브 추천하고 이 책 추천사 쓰고 이 책을 구매하는데 단 한 푼도 지원을 받거나 협찬받은 적이 없어요. 유튜브에 양질의 컨텐츠를 무료로 올려주시는 게 정말 존경스럽기도 하고 또 그런 컨텐츠를 만들 수 있는 능력, 목소리, 그림 실력 이런 게 다 너무 부럽기도 하고 무엇보다 학생들에게 널리 널리 알려질 만한 컨텐츠라고 생각해서 정말 사심없이 추천합니다. 도무지 따라하거나 베낄 수가 없는 진짜 대단한 컨텐츠예요. 마치 제 강의처럼요. <laughs> 역시 사람은 기술이 있어야 돼요. 개인이 영상 편집을 할 수 있게 되면서 저 같은 독서 강의도 가능해졌고 또 레몬님 같은 문학 강의도 가능해졌어요. 여러분도 대학 가시면 간단한 영상 편집 기술 정도는 꼭 익혀두길 바랍니다.